자, 너무나 당연한 얘기지만, 자, 정규분포 확률 밀도함수하고 정규분포 곡선에 대한 질문이야. 그러니까 이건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란 말이야. 그럼 정규분포, 자, A, A 잠깐. X, 확률변수 X라는 게 정규분포 M, 시그마 제곱을 따른다. 이항분포에서 이런 거 보여줬지? 똑같아요. 알겠습니까? 네, 이런 상황이고요. 그럼 얘가 되면 확률 밀도함수는 모르더라도, 알겠습니까? 그걸 쓸 필요는 없더라도. 자, 그러면 종 모양의 이러한 정규분포 곡선은 이제 그린다. 지금부터 이제 정규분포 외울 때는 무조건 이 곡선 그려야 돼. 알았어? 오케이? 무조건 그리고 시작하는 거야. 자, 그럼 이렇게 되면 1번 x가 m보다 작거나 같으면 여기가 m이야. 자, 그리고 m보다 크거나 같으면 0.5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선생님이 뭐랬냐면 이 곡선과 이 x축 사이의 넓이가 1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런데 얘를 반띵 하는 거기 때문에, 반을 나누는 거기 때문에, 반을 나누면 1의 반은 0.5가 되고 1의 반은 0.5가 되는 거지. 그래서 1번은 참이 되는 거야. 괜찮지? 응? 맞지? 이해했어? 자, 다음 두 번째. X equal m일 때라고 얘기했어. 그럼 얘가 평균일 때 최대값 같습니다. 왜? 이게 m에 대한 대칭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가 되는 거야? 이 지점에서 최대값 나온다고 얘기했고, 그래서 얘도 참. 다음 임의의 실수 a에 대해서 x 플러스 a보다 작거나 같고 m 플러스 a보다 작거나 같고 m 마이너스 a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얘기했는데, 오케이? 자, 이건 이런 얘기야. 3번 정규분포 곡선을 그리면 여기가 m이야. 그 다음 m이 양수라고 하면 m 플러스 a라고 하면 요쯤 될 거야. 얘가 대칭 관계에 있기 때문에 여기 이만큼을 뺐다고 하면 이게 이제 a 길이니까 m 플러스 여기가 a지. 그다음 여기가 m 마이너스 a라고 하십시다. 오케이? 괜찮아요 여기까지? 응? 플러스라고 하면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얘기하기를, 자, 첫 번째 m 플러스 a만큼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그러면 이 노란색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요 값이 a고 요 값이 a니까 a만큼 가면 얘하고 y 값이 같은 여기 정확히 얘의 대칭이기 때문에 그러면 요번에는 뭐가 되는 거냐? x 마이너스 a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얘를 기준으로 해서 이 주황색에 해당되는 게 뭐가 되냐면 확률이 되는 거예요. 넓이가. 그러면 서로 어떻게 되니? 좌우 대칭 관계에 있지? 오케이? 이렇게 직관적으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심플하게 얘기하면 얘하고 얘가 확률이 같으려면 두 개의, 그러니까 이 값과 이 값의 정 가운데 뭐가 있어야 평균이 있어야 돼.
어? 알아들었니, 얘들아? 오케이? 예, 그래서 m-a 확률이 같으려면 m 플러스 a 이게 뭐 어떤 모양이 됐든지 간에 같으려면 나누기 2 했을 때 이게 꼭 뭐가 나와야 되냐면 없어지고 없어지고 m 나왔지? 이렇게 꼭 m이 나와야지만 대칭이야. 알아서 그리고 확률이 같은 거야. 이해하셨습니까? 오케이. 예, 3번도 중요해. 좀 이따 필기. 다음 4번. A가 M보다 작대. 그림 다시 그릴게요, 선생님. 여기 4번. 다음 같이 정규 분포 곡선이 있는데 평균이 여기래. 그럴 때 A는 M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A 위치 잡아주면 이쯤 돼. 아무데나 잡으면 되겠죠? 그랬을 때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요게 되는 거죠. 그럼 이거의 확률은 어떻게 돼요? 라고 하면 X가 A 이상이고, 자, 나중에 배우겠지만 뭐가 좀 문제가 되는 거냐라고 하면 얘가 나중에 그러니까 뭐가 문제가 되냐면 대칭이나 이런 것들이 문제가 돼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좀 이따 나중에 정규분포, 표준 정규분포 할 때 곡선의 특징 때문에 생기는 문제들이 있어. 자, 못 알아들으니까 그때 가서 얘기합시다. A 이상이면 어떻게 돼요? 반띵! 여기가 반띵! 반띵! 잘 모르겠으면 더 선생님한테 확인받으면 돼. 여기가 0.5, 0.5 마이너스 M에서 A, A에서 M까지를 X로 잡았을 때 그거를 빼면 되는 거지. 그럼 자, 확률 변수가 A에서 M 사이에 있는 것을 빼는 게 아니라 잘못 얘기했네. 더해줘야죠. 그치? 빼는 게 아니라 더해줘야 되는 거지. 그래서 4번은 틀린 거. 알겠습니까? 더해야 돼. 네. 다음 5번. A에서 B까지 A가 B보다 작을 때 A에서 B까지 확률은 PA에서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5번. 자, 역시 이번에도 정규 분포 곡선을 그리고 가운데는 평균일 거야. A하고 B를 아무데나 잡자 이거야. 알겠습니까? 오케이? 괜찮니? 예, 그럼 A하고 B를 아무데나 잡으면 여기가 A라고 해. 그다음에 여기가 B라고 해. 대칭 하나야? 대충 여기까지 아무데나 막 잡은 거니까 대칭이 아닐 때도 정리를 해야 돼. 그랬을 때 얘가 뭐라 하냐면 P 확률 A에서 X가 B 사이에 있는 확률은 어떻게 구하니? 그 확률은 여기를 얘기하는 거 아니겠니?
오케이? 그럼 얘 얘기는 이 얘기다. X가 B보다 작은 확률, 파란색에 해당되는 넓이에서 자, 뭘 빼냐면 자, 다음과 같이 빨간색으로 표시되는 이 넓이를 빼면 되지 라는 거야. 그게 바로 저 이야기다. X가 B보다 작거나 같다. 파란색. 그 다음에 빨간색에 해당되는 넓이 B, X가 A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정확히 뭐가 되는 거야? 5번이 되는 거니까 5번도 찾아. 이거 중요한 건 뭐냐? 이런 확률들을 다 곡선을 그려서 넓이에 대응시켜서 생각해요. 알겠습니까? 네. 정리해. 이렇게 질문 더 있으면 질문 더 합니다.